안녕하세요. 우리 비디오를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래 댓글은 남기면서 의견을 알려주세요. 저 내용은 보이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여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비디오를 즉시 업데이트하고 이 비디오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은 잊지 마십시오.
연애의 맛에서 고주원과 짝을 맺고 있는 김보미가 급작스레 심경글을 올렸다. 김보미는 삼십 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인스타그램에 걱정해주시는 마음 충분히 알고 있다며 하나하나 상세하게 모든 상황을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이 있고 보여지지 못한 부분도 있을 것이라고 적었다. 이어 저는 지극히 일반인이고 제가 해야 할 일 잘 알고 있고 사람의 일이라는 것이 한치 앞을 알 수 없지 않을까라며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알고 싶은 것만 알기 원하는 것은 어리석음이 아닐까 생각한다고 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속상한 마음에 뒤죽박죽 적어 올렸다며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지만 마음과 진심을 다해 최선을 다할 순 있지 않느냐고 썼다. 한 이날 재차 글을 올리며 다 만족시킬 수 없듯 생각은 다 다를 수 있다며 걱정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감사하다고도 했다. 김보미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연애의 맛 이에서 배우 고주원과 짝을 맺고 있는 일반인 출연자다. 김보미가 급작스레 심경글을 올린 이유는 전해지지 않았으나 일반인 출연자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겪을 수 있는 일부 비난과 부담감에 대해 토로한 것으로 보인다. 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 고주원은 실제 연애와 비슷하다. 거의 내가 연애할 때 모습과 비슷하다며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다. 티비조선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연애의 맛 시즌 이에서 커플들이 저마다 서프라이즈 한 하루를 함께하며 한층 더 가까워졌다. 지난 이십구 일 방송된 연애의 맛 시즌 이에서 오창석, 이채은 커플은 정동진에서의 첫 아침을 맞이했다. 이채은의 침실로 간 오창석은 이채은을 업고 계단을 내려온 뒤 베란다에서 아침 풍경을 즐겼다. 이어 두 사람은 커플티를 입고 커플링을 낀 채 해변으로 갔고 궂은 날씨에도 아랑곳 없이 둘만의 사생대회를 즐기고 모래에 뺏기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한바탕 신나게 놀고 돌아가는 길, 이채은은 손에 꼈던 반지를 잃어버렸음을 알게 됐다.
두 사람은 가방 속 점심을 먹었던 식당 모래사장까지 샅샅이 뒤졌지만 반지를 찾지 못했다. 오창석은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이채은에게 다시 맞추면 된다고 다독였다. 그때 피크닉 센터 업체에서 반지를 찾았다는 소식이 왔다. 하지만 한 번 가라앉은 기분은 풀리지 않았다. 특히 오창석은 숙소에 돌아온 후 홀로 편의점에 나서 이채은을 섭섭하게 했다. 그러나 잠시 후 오창석이 이채은에게 침대 옆 테이블에 지갑이 있는지 봐달라고 전화했다. 이채은은 오창석의 침실에서 화사한 원피스를 발견했다. 오창석이 준비한 서프라이즈였던 것. 오창석은 수트를 갖춰 입고 이국적인 풍광이 바에서 이채은을 기다렸다. 이채은 오창석이 선물한 옷을 입고 등장했고 둘은 그림 같은 식사를 즐겼다. 두 사람은 방으로 돌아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진한 포옹을 나누며 서로를 향한 진심을 다시금 확인했다. 이재황과 유다솜은 무려 네 시간 만에 방황 끝 춘천 진입에 성공했다. 두 사람 모두 부쩍 수척해진 얼굴로 닭갈비 집에 들어섰다. 유다솜은 내 첫인상이 어땠냐는 돌직구 질문을 날렸다. 이재황은 잠시 당황하더니 이내 상대방 말을 잘 들어주고 호응도 잘해주고 배려 있어 보인다고 호감을 드러냈다. 유다솜도 침착하고 말수가 없는 줄 알았는데 말이 되게 많다며 좋았다고 말해 그를 심쿵하게 했다. 두 사람은 식사 후 근처 놀이동산을 찾아 바이킹을 탔다. 신이 난 유다솜과 달리 이재황은 눈을 질끈 감고 소리조차 지르지 못했다. 유다솜은 그런 이재황에게 같이 손들자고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유도했다. 해가 저문 후 유다솜은 직접 운전을 하던 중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 더미를 보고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지 못하다 끝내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다. 이재황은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에 어쩔 줄 몰라 했다. 천명훈은 멋진 수트를 갖춰 입고 큰 선인장 화분을 준비해 조희경과 친언니가 운영하는 카페를 방문했다.
천명훈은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테이블을 정리하고 창문을 닦는 등 적극적으로 외조를 시작했다. 그리고 손님들에게 다가가 자주 찾아달라고 살가운 인사를 건네고 직접 호객행위까지 했다. 가게는 금세 사람들로 북적였고 천명훈은 손님이 떠나고 난 자리를 깨끗이 정리하며 마지막까지 신경 썼다. 조희경은 그런 천명훈에게 다가가 직접 땀을 닦아주고 미니 선풍기도 쐬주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두 사람은 점심을 먹기 위해 식당을 찾았고 그곳에는 장수원과 김재중이 기다리고 있었다. 평소 김재중의 팬이라 밝힌 조희경을 위해 천명훈이 준비한 특별 서프라이즈였던 것. 김재중은 천명훈의 연애 멘토답게 꽃다발을 건네는 특급 센스로 조희경을 기쁘게 했다. 천명훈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두 사람은 조희경의 속마음을 물었다. 조희경은 노력하려는 것이 눈에 보인다. 예의 있게 대해주고 변해가는 모습이 좋다고 말했다. 이어 직접 겪어보니 더 괜찮다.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라고 털어놓았다. 고주원, 김보미 커플은 임신한 아내를 위해 서프라이즈 프로포즈를 선물해주고 싶다는 남편의 사연을 받아들었다. 두 사람은 각종 아이디어를 쏟아내며 직접 레스토랑까지 섭외했다. 고주원은 세 식구만을 위한 코스 요리를, 김보미는 음식 서빙을 담당하기로 의기투합했다. 김보미가 서빙을 하는 사이 고주원은 각종 채소를 듬뿍 넣은 샐러드를 만들고 두툼한 스테이크를 직접 구웠다. 김보미는 두 사람에게 다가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선물을 드리겠다는 이벤트를 제안했다. 김보미와 남편은 약속대로 게임을 진행한 후 보고 인형을 선물로 건네 아내를 기쁘게 했다. 이어 스크린을 통해 남편이 직접 촬영한 영상이 흘러나왔다. 남편은 너와 부부가 된 후 많은 걸 배우고 느낀다며 다시 태어나도 너와 결혼할 것이라고 눈물의 고백을 했고 아내도 함께 눈물을 흘렸다. 김보미는 두 사람을 위해 직접 피아노 연주를, 고주원은 직접 만든 케이크와 꽃다발을 선물했다. 김보미는 삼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걱정해주시는 마음 충분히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사람의 감정으로 하는 일이고 그 속에서의 여러 상황들과 계획, 감정, 생각들이 모두가 개인이 또는 나 스스로가 그 어떤 누구에게도 원하는 대로 흘러가진 않는다고 시작하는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김보미는 보여지는 거와는 다른 부분도 있을 것이며 보여줬음 하는 부분이 보여지지 못한 부분도 있을 것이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다며 저는 지극히 일반인이고 제가 해야 할 일 잘 알고 있으며 사람의 일이라는 것이 한치 앞을 알 수 없지 않겠나라고 털어놨다. 그러면서 그저 하고자 했던 일에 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뿐이라고 덤덤하게 덧붙였다. 김보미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연애의 맛 이에서 배우 고주원과 함께 출연 중이다. 지난 이십구일 방송된 연애의 맛 이 내용에 대해 일부 네티즌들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자 솔직한 심경을 고백한 것으로 추측된다. 걱정해주시는 마음 충분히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의 감정으로 하는 일이고 그 속에서의 여러 상황들과 계획, 감정, 생각들이 모두가 개인이 또는 나 스스로가 그 어떤 누구에게도 원하는 대로 흘러가진 않잖아요. 하나하나 상세하게 모든 상황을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이 있고 보여지는 거와는 다른 부분도 있을 것이며 보여졌음 하는 부분이 보여지지 못한 부분도 있을 것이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상당히 많답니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지만 마음과 진심을 다해 최선은 할 수 있잖아요. 저는 지극히 일반인이고 제가 해야 할 일 잘 알고 있으며 사람의 일이라는 것이 한치 앞을 알 수 없지 않을까요? 저는 그저 하고자 했던 일에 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